이천이십사 예술로 어울림아트페어 돌 굴러가유 석조각 시연 및 전시 행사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보령시 모산미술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외국의 석조각 작가들과 충남 무형유산 제육 호 남포벼루 이수자인 권태만 벼루 작가의 전시 및 시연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한반도의 품질이 뛰어난 남포벼루의 주산지인 우리 지역의 벼루 작가인 권태만 장인의 전통을 이어가는 다양한 벼루 재료와 문양, 그리고 형태를 띤 벼루 조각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날 권태만 작가의 야외 벼루 제작 시연회에 다양한 관람객층들로부터의 작가의 벼루 제작 시연 및 설명을 하는 시간도 가져보게 되었습니다. 모산미술관 야외 공간에 마련된 권태만 작가의 벼루 시연장에서 작가의 벼루 제작 시연이 있었습니다.
당신 하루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수업 시간에 유튜브로 보여주셨어요.
아, 수업 시간에 유튜브 보여줬어? 이 벼루 만드는 거 보여줬어? 벼루 쓰는 거 보여줬어?
를 만든 거요.
아, 만드는 거 유튜브 보여줬어? 어, 그게 지금 이 아저씨가 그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벼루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 그 보령에서 이 벼루돌이 나와서 옛날부터 이 보령에서 벼루를 많이 만들었어요. 이렇게 아저씨가 연필 잡듯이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좀, 좀 밑에 쪽으로. 응, 좀 더, 더 밑에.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파지지?
네.
응, 그렇게 긁으면 이렇게 파지는 거야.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파가지고 그렇게 해서 벼루를 만드는 거야.
근데 여기는 먹을 가는 그 연당이라고 하는 곳이고, 여기는 물을 담는 곳인데 연지라고 하는 곳이야. 이렇게 해서 깊이는 여기가 더 깊지? 여기보다? 그리고 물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좀 깊이 파는 거거든. 음, 요렇게 해서 여기는 벼루는 이렇게 만드는 거고, 이렇게 또 뒤집으면 여기 재미난 그림들이 있잖아, 그지?
네.
이게 산수 문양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이거 훅 산천이 있는데, 여기에 여기도 보면 여기가 연, 연지라고 하는 거, 물 담는 곳, 여기가 벼루 먹을 가는 곳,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깎아내서 이 조각을 만드는 거야.
충남무형유산 제육 호 남포벼루 이수자인 권태만 작가의 자세한 설명과 벼루 제작의 체험을 통해 자라나는 신세대의 학생들에게 우리 전통의 일깨움과 체험을 시연하는 보람된 자리였습니다.
이렇게. 재밌겠지? 재밌을 것 같아? 음, 그렇지? 이렇게 해서 조각칼로 깎아내 가지고 여기 있는 그림들을 조각을 하는 거야. 있는 거는 이거 자세히 보면 여기, 여기 사람도 있다. 여기 여기 사람도 있고 여기 사슴도 있어. 여기 사슴, 조그마한 사슴 있지, 그지?
네.
여기, 음, 여기 사람도 있고, 음, 여기 노란 게 뭔지 아니?
다리예요.
어, 그렇지. 다리야, 다리 떴어. 음, 요런 그림들을 조각을 해서 이렇게 벼루를 예쁘게 만드는 거야. 대부분에 이제 남포 오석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 벼룻돌이 있고 비석돌이 있어요. 근데 오석이 있으면 이 저기 뭐야, 이 청석이라고 하는 벼룻돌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벼루를 만드는 사람이고, 또 이제 비석을 만드는 분들이 또, 또 비석이 또 따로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남포 오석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거죠.
충남무형유산 제육 호 남포벼루 이수자인 권태만 작가의 자세한 설명과 벼루 제작의 체험을 통해 자라나는 신세대의 학생들에게 우리 전통의 일깨움과 체험을 시연하는 보람된 자리였습니다.
남포 벼루라고 해요, 보통. 이게 우리 남포 벼루라고 이름이 붙어진 것은 이게 그래서 이런 하나의 전통공예인데 자꾸 이제 사라져가는 것이 안타깝고 아쉬운데, 애기들이 이런 것을 자꾸 체험하고 자꾸 배워나가야 되는데 그런 기회가 또 많지 않잖아요.
들려드릴 곡은 우리 팀의 잘 지내자 우리를 준비해봤고요. 네, 들어주세요.
근데 오늘 잘 오셨어요.
아, 애기가 한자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어 해서 혹시 이것도 한번 아, 아직까지는 아니고 한자 공부.
음, 음, 세, 세대. 아, 한자.
예, 한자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예, 말씀드렸어요.
음, 그러면 앞으로 이제 나의 이제 고객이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자,
<laughs>
가 만드는 게 멋있고 완성된 작품도 멋있어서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아, 그래? 아유, <laughs> 그래, 그래.
청명한 가을날 우리의 소중한 옛것에 대한 체험과 설명을 통해 전통에 대한 고찰을 가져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남포 도자기라고 알려져 있는데 요즘에 배우는 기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니, 이게 한자에 대해서.